안 되면 튀겨라! <laughs> 사나이 유니티! 네. 지금 사무실. 어, 두 분이서 오셨나봐요. 아, 쉘터가 굉장히 예쁘네요. 아, 형님!
아유, 그러니까 아유, 잘 더운데 잘 더.
오랜만입니다, 형님.
촬영 중이신 거예요?
네네.
<laughs>
아, 네. 그게 좀 부자연스러웠죠?
이너 텐트만 치려고 잘 때.
어, 좋네. 형, 이게 폴이 다 포함이에요?
어. 이지폴이 원래 없어.
네.
없는 건데 설치가 되게 불편하니까 자립형으로 만들려고 이거 만들었다고 디에이씨랑 콜라보 해가지고.
아, 아, 신기하다. 이런 쉘터는 또 처음이라.
네.
이거 이게 없.
이사공은 이게 없다며요.
음, 맞아.
벤틸도 없고, 뭐 메쉬도 없고.
그래서 조금
저 유튜브로 급하게 공부하고 왔거든요.
좀 뭔가
처음 처음 조립하는 거라서.
아, 처음 피칭이죠?
응.
언박싱 언박싱.
이거 한번 써보고.
언박싱이네, 진짜. 오늘 말라형 좋아하는 거 다 하는 날이네.
아.
우중캠의 쉘터.
쉘터. 휴양림 데크 그 큰 데크에 딱이라던데?
아, 그래, 이 정도 사이즈가 진짜 딱 색감도
응. 이 너 텐트랑 똑같은 색깔.
어, 어, 좋고
응.
아, 맞아, 너도.
뭔가 만듦새도, 네.
완전 좋아. 나 지금 치면서 봤는데
그리고 스트링도 좀 더 짱짱하네. 그 텐트 거보다는 더 굵은 스트링인 것 같아.
그게 모르겠어.
어, 폴도 되게, 어, 되게 튼튼하네.
폴이 단단해.
디에이씨.
이게 얼마지?
색깔 다 해서 배송비 포함 오십오만 오천 원.
오십, 오십오.
그 정도 가격이면 뭐 나쁘지 않죠?
어.
네, 왜냐하면은 텐트처럼도 쓸 수 있는 거니까.
어.
어쨌든 야침만 놓으면.
그 좋은 게 팩을 안 박아도 돼.
그러니까 자립이 되네요.
어, <laughs> 이게 너무 좋아.
자립이 되고 안 되고가 진짜 차이가 큰데.
아, 이게 제 세트를 할 건데.
저도 그래서 아, 이거 또 잭 쉘터처럼 형 이렇게 막 그 땡기면서 어 땡기면서 설치 어 그렇게 설치를 해야 되나 싶었는데, 아, 이게 이 가운데 ridge pole이 엄청 큰 역할을 하네.
땡기고 여기 각 잡고. 이게 ridge가 진짜.
개방감도 엄청 있고
아, 이게 좋네. <laughs> 허리를 펼 수 있네.
서 있을 수 있는 게.
어.
아, 자, 이렇게 이 정도로 백컨트리 빨아줬으면 됐으니까.
안녕하세요, 이토치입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캠핑을 나왔습니다. 오늘은 모구리 야영장이라는 곳에 캠핑을 하러 왔고요. 오늘 말라형 부부랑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원래 우중 캠핑을 계획하고 나오게 됐는데 어, 지금 비가 그쳐서 어, 당황스럽긴 하지만 설치할 때는 비가 안 오는 게 네, 좋겠죠. 그래서 일단 설치를 다 하고 야영장 소개도 좀 해드리고 어, 그렇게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약한 사이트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벤치도 있고 앞으로는 인라인 스케이트장이 이렇게 쭉 보이는 인라인 스케이트장 view 사이트입니다. 이 나무들이 다 벚꽃 나무라서 봄에는 여기서 이제 벚꽃캠까지 가능한 어, 야영장 사이트입니다. 어, 저는 자충 매트를 어, 니모 오라를 쓰는데 보통 펌프 이용해서 많이 바람을 부시더라고요. 저는 입으로 바람 부는 게 편해서 입으로 보통 바람을 불고, 저는 처음에 세팅을 할 때 그냥 이렇게 평평한 바닥에 이렇게 펴둬요. 펴두면 어쨌든 자충 매트라 조금 바람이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 들어간 다음에 입으로 부는 게 훨씬 편하게 바람을 불 수 있습니다.
어, 밴드가 몇 개 있어?
따라다라따 따라라라.
그러니까
그 고기, 저녁에 고기를 준비했길래 그냥 난 국물을 좀 사왔어요. 국물 이거 순두부.
와우, 좋습니다.
어, 나도 아까 된,
나중에 순두부 끓여, 끓여드릴게요.
야, 여름에 백패킹 진짜 힘들겠는데.
힘들겠는데요? 칠, 팔월은 못 가겠는데 진짜로.
난 갈 생각, 난 갈 생각도 없는데.
아, 여름 백패킹
자, 오랜만입니다, 형님.
오랜만이다. 음. 아, 막걸리. 약간 이거 좀 아재 감성인데, 족발 막걸리. 거의 짱, 짱.
그랬을 때
응, 이런 걸.
뭐야 그게?
제가 한 번?
양옆이 이렇게 죽는 공간이 별로 없어서 너무 좋다. 메쉬라서 개방감도 너무 있고 양옆으로 이렇게. 와, 새집 장만 축하드립니다.
진짜 집은 없고.
여기는 엄청 덥더니.
음, 너무 습하고.
음.
이런 건데 약간 팅.
핸드폰 달아야지.
그러니까 아니면 이런데. 이런데.
아 좋다 저기.
너무 비싸.
텐트 하나
그거 형.
로우 커트, 로우 커트.
네, 로고.
응.
비가 끝인 거지?
음.
그렇지, 이게 이 복소리 나야 되거든.
네요? 더.
아, 나 혼자 할게. 와.
자, 여기. 오, 좋다. 야영장 한 바퀴 둘러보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모구리 야영장은 성산에 위치한 야영장이고요. 서귀포시에서 관리하는 그런 야영장입니다. 일단은 나무랑 잔디밭이 되게 잘 조성이 돼 있고 화장실도 되게 깨끗하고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 그런 야영장인 것 같아요. 이 관리실에서 어, 체크인 하시면 되고요. 네. 리어카가 있어서 따로 왜건 없이도 물건을 잘 운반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또 편한 점이 보시면 이렇게 쓰레기 버릴 수 있게끔 이 안에 다 돼 있어요. 예, 사설 야영장처럼 음식물 쓰레기까지 다 버릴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어서 이용하시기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가져온 쓰레기를 가져가서 집에서 처리를 하는데 여기서 쓰레기를 바로 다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장점인 것 같고요. 사이트도 굉장히 많습니다. 넓고 뭐 산방산 영지, 가족 영지, 한라산 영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트 크기도 어, 다양합니다. 넓은 사이트도 있고 좁은 작은 사이트도 있고, 이 나무가 많아서 확실히 햇빛이 강한 날에도 어, 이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줘서 이용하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군데군데 이런 정자나 나무 벤치 그리고 데크 쉼터들이 사이트마다 다 있어서 되게 편하고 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이쪽에 놀이터도 있고요. 아래쪽에 인라인 스케이트장, 체력 단련장이라고 해서 뭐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가족끼리 캠핑을 오면은 굉장히 좋은 그런 야영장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들도 많고 부지 자체가 넓어서 가족 캠핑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야영장인 것 같습니다. 화장실이나 취사장도 곳곳에 배치가 잘 되어 있고요. 본인이 예약한 사이트에서 가까운 화장실과 취사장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바닥은 제가 좋아하지는 않는데, 어, 왜냐하면 팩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런 바닥은 망치를 이용해서 팩을 박으면 들어가긴 들어가니까 어, 이용하는 데는 큰 그런 불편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데크나 잔디처럼 편하지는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평탄화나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이용하시기에는 무리가 없는 야영장입니다. 다른 자연휴양림 야영장과는 달리 이렇게 좀 큰 텐트나 어, 이런 리빙 쉘형 텐트들도 많고 그만큼 가족 캠핑 오시는 분들도 많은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아, 원래는 우중 캠핑을 계획하고 왔는데 지금 햇빛이 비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중 캠핑을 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해가 비치니까 그래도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이 오늘 저희 베이스 캠프고요. 쉘터를 세팅해서 여기서 지금 음식도 해먹고 놀고 쉬고 있고요. 원래 날씨가 되게 하루 종일 흐리다가 마침 해가 지금 반짝 떠서 노을진 하늘이 되게 예쁘네요.
어저께부터 얼음도 한 일 정도 넣었을 거야?
오늘 대패삼겹살 시작과 동시에 끝날 뻔했네.
이게 들어가긴 하겠다.
순식간에 파무침과 이 된장 고추 무침과 야채들을 다 손질했네요.
여기 다 익었네.
바닥은 탔다.
어, 향이 난다.
탄내나지. 어우, 바닥 탔다. 아, 이거 망했다.
왜?
탔어? 탄맛이 난다.
확실히 하네.
응. 끓는 물에 김치 구우면 되겠다. 그 재료도 있고 하니까 이따가 혹시나 찌개를 필요하면 그거 먹어도 되니까.
와, 됐다.
어, 냄새. 맛있겠다.
우와, 대박. 이야.
좋다, 이거.
유용해 진짜.
응.
어? 또 하려면 너 이제 병원 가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적잖이 놀랐겠는데?
우리 밥은 나는 약간 매우 놀라운 현상이지.
꿀이에요, 꿀.
꿀.
제주 꿀.
아, 제주꿀.
크림치즈를 한 탑 싸. 유자청을 살짝만 여기 해. 한 다음에 크래커를 이렇게 뭔가 꽂아서 그러면 뭔가
아. 와, 이게 안 걸린다. 안 되면 두 개라. 사나이 유디티. 안 된다. 안 되면 두 개라.
너무 아 진짜 이 형편없이 따는 거.
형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잘 잤어요?
아, 저 사람 모기 모기 테러 당해가지고.
아, 진짜? 목에 많았구나.
어, 어제 밤에 뭐
그래서 내가 들어오라고 했거든?
어.
그 죽어도 안 들어온다고 해서.
아,
<laughs>
아, 전기를 막 먹습니다, 아주.
그 정도로 쫓아야지.
바리스타 국자 <laughs> 국자로.
국자드립 아니야, 국자드립.
멋있는 주전자였어야 되는데.
짠.
정말 예쁘네요. 와,
네, 저는 모구리 야영장에서 간만에 지인들하고 편하게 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모구리 야영장 꼭 한 번씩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제가 이렇게 얘기 안 해도 곧 많은 분들이 찾는 그런 야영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